본격적으로 이렇게 Make를 검색을 해 주시고요. 이 Make를 클릭을 해 주시고 로그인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Get Started Free도 있고요. 클릭을 해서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로그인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복잡하고 어, 이해하기 어려운 조금 어, 화면일 수도 있는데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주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이 시나리오 메뉴, 그 다음에 이 connection, 그리고 아, 이 webhook 조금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주요하시게 보시면 되고, 여기 위에 보면은 내가 어떤 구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제 가격이 이제 설정이 되어 있고, 지금 내 구독 모델에 얼마나 활용을 했고 이 데이터를 얼마나 지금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 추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무료로 제공해주는 이 operation이 한계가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충분히 사용을 해 보시고 그 다음에 구독 모델로 넘어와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나리오를 설계를 들어가 볼 거예요. 자, 우측에 보면은 Create a New Scenario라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새로운 시나리오를 만들게 됩니다. 이 자동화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특정한 업무, 목적에 맞는 행위를 자동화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업무를 자동화할 때 그 하나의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로 노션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노션에 들어와서 보면 여러 가지 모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Search Object라는 모듈을 확인을 할 거예요. 저는 기본적으로 저의 노션이 세팅이 되어 있지만 어, add를 해주셔야 됩니다. 노션을 가져와셔야 돼요. 그래서 add를 해주시고 여기서 노션 public 해주시고 이 connection name에 어, 여러분이 원하시는 연동 이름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첫 노션 연동 뭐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 save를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어, 노션과 연동할 수 있는 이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자, 기본적으로 노션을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내 개인 노션 페이지가 잡힐 거고요. 이게 아니신 분들은 이 위에를 클릭을 해 주시고 여기서 원하는 그 workspace를 어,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퀀텀 점프 클럽이기 때문에 이 퀀텀 점프 클럽을 선택을 해주고 여기서 페이지 선택을 해주면은 자, 이렇게 개인 페이지와 팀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 어, 여러분이 선택한 페이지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고 액세스 허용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첫 노션 연동 이렇게 쭉 들어왔고요. 이 Search Object라고 되어 있는데 이 Search Object에서 보시면은 이 데이터베이스 아이템과 데이터베이스 그 다음에 페이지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차이냐 라고 보면은 우리가 지금 노션에 보면은 요 놈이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요 놈이 데이터베이스다. 자, 그러면은 데이터베이스 아이템은 요 놈이 데이터베이스 아이템이다. 하나의 row가 데이터베이스 아이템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페이지라는 게 있는데 페이지는 이 데이터베이스 아이템에서 이 사이드 보기에서 열기 있잖아요. 이걸 클릭을 했을 때 나오게 되는 이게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페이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고할 녀석들은 이 녀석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데이터베이스 아이템을 해주셔야 돼요. 자, 데이터베이스 아이템을 선택을 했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아이디에서 서치를 해주시고 이렇게 query search도 나오는데 그냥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케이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베이스들이 쭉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쭉 나왔는데 자, 여기서 어떤 걸 선택을 하냐? 우리가 참고할 데이터베이스는 음성 뉴스레터 자동화 채널 설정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당연히 음성 뉴스레터 자동화 채널 설정 디비 이 친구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 필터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참고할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는 이 친구입니다. 음성 뉴스레터 자동화 매거진 설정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음성 뉴스레터 자동화 매거진 설정 데이터베이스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럼 밑에 필터라는 친구가 나오게 됩니다. 자, 필터라는 친구는 어떤 특정한 어, 조건에 의해서 어, 여과하는 친구입니다. 말 그대로 필터, 네, 여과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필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column들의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보시면 checkbox, 매거진 이름, URL 이 세 가지 column들이 있거든요. 이 세 가지 column들이 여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는 이 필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 checkbox에 따라서 어, 체크가 되어 있는 어, column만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이 checkbox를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서 어, 텍스트 여기 보시면 checkbox text equals, 그러면 checkbox가 텍스트가 equals 어, 같은 것만 가져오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checkbox의 텍스트는 기본적으로 true와 false 이 두 가지의 형식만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친구는 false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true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럼 우리는 이 체크가 된 데이터만 가져올 거기 때문에 이 checkbox가 true로 들어온 데이터만 가져오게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필터에 보시면은 텍스트도 있고 넘버도 있고 데이트도 있고 checkbox도 있고 파일도 있고 select, multi-select, people, relation, formula 이렇게 각 데이터베이스의 유형에 맞는 필터를 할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checkbox가 뭐 equals, does not equal 이렇게 들어오는 걸로도 할 수 있지 않냐 해서 이걸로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이 데이터베이스에 가장 공통적으로 들어오는 데이터는 모두 어, 텍스트이기 때문에 뭐 숫자든 어, 데이트든 어, 가장 기본적인 구조로 어, 설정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equals로 설정을 해서 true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데이터를 가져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보시면은 이 controls에 save 버튼이 있습니다. 이 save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save anyway 해볼게요. 그리고 이 save 버튼을 수시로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작업을 했는데 갑자기 서버가 다운이 돼버리면 그렇게 열심히 한 작업들이 모두 날아가게 되니까요. 어, save 버튼을 꼭 잘 눌러주시고요. 이 모듈에서 우클릭을 하고 Run this module only를 하게 되면은 이 모듈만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은 에러가 발생했네요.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는 침착하시고 이렇게 들어가셔서 뭐가 에러가 있나 없나 해서 그냥 OK 눌러주시면 에러가 fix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run this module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결과창이 나오게 됩니다. 이 결과창에는 크게 인풋과 아웃풋이 있어요. 이 인풋은 쉽게 말하면은 내가 이 모듈에다가 어떤 데이터를 입력을 했냐, 넣었냐 라고 보시면 되고, 이 아웃풋은 이 모듈을 통해서 어떤 데이터가 출력이 됐냐, 즉 결과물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보면 번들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 번들 하나는 우리가 이 search object를 했을 때 하나의 데이터 column을 가져오는 내용입니다. 이 번들 하나, 이 번들 하나는 이 column row 하나를 의미합니다. 이 각각의 row가 모두 각각의 아, 번들입니다. 이렇게 이게 각각의 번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데이터베이스를 보시면은 지금 이 세 가지 번들이 존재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checkbox가 true가 된 것만, checkbox가 true가 된 번들만 우리가 필터링을 했기 때문에 번들 하나가 들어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번들 하나를 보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데이터가 쭉 들어와 있는데, 자, 여기서 이 property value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여기 checkbox가 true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유알엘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매거진 이름에도 이렇게 텍스트가 TechCrunch 이런 정보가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샘플로 그러면 이 필터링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총 아웃풋을 보면은 이렇게 세 가지의 번들 콜렉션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모든 row들이 쭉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다시 나는 checkbox 안 된 것만 볼래 라고 하면은 여기서 false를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우리는 볼 거기 때문에 true로 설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가져온 거고요. 자, 여기서 밑에 보시면은 이 tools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tools라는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기본적인 내장되어 있는 기본 도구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쭉 내려보시면은 actions 안에 set multiple variables랑 set variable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set multiple variables는 어, 하나의 모듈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의 변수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set variables는 그냥 하나의 모듈에서 하나의 변수를 지정하는 그런 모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set variables를 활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 set multiple variables는 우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이 delete 모듈을 눌러주시고요. 저장. 그 다음에 이 데이터베이스에서 이 TechCrunch의 row를 쭉 가져왔잖아요. 그 다음에 이 유알엘을 우리가 어, 지정을 해줄 겁니다. 변수로. 이 set variable의 이 설정 값들을 보면은 첫 번째로 어, variable name, 즉 이 변수의 이름이 있습니다. 이 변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참고 매거진 유알엘이라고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변수 안의 데이터는 쭉 보시면은 여기 보면 우리가 참고할 데이터들이 쭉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기본적으로 이 search object를 했을 때 이 property value라는 항목 안에 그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는 데이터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roperty value 안에 보면 checkbox, URL, 매거진 이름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자, 여기서 유알엘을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오케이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주시고 Run Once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에러가 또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들어와서 한번 내용을 볼게요. 가끔씩 텍스트가 이상하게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서 그냥 다시 입력을 해줍니다. 저장을 해주시고 실행을 해보면은 이렇게 이 set variable의 결과를 보면은 이 참고 매거진에 우리가 넣어놓은 이 TechCrunch의 유알엘이 이렇게 입력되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모듈을 완성해 봤는데, 자, 모듈 이름을 설정을 해줄게요. 여기서 rename으로 매거진 매거진 URL 설, 설정이라고 해줄게요. 여기 노션도 매거진 선택 DB 필터 이렇게 이름을 지어줄게요. 우리가 지정한 데이터베이스에서 원하는 매거진의 유알엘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유알엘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와 볼 거예요. 자, 데이터를 어떻게 가져올 거냐? 자, 저장을 해주고요. 우클릭을 해주시고 Add module 버튼에서 HTTP라고 하는 곳에서 Make a Request라고 하는 모듈이 있습니다. 이 모듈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자, 이 HTTP 모듈을 보면 이 첫 번째로 Evaluate Errors Accepted for 이땡땡 and 삼땡땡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yes 할 거냐 no 할 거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쉽게 설명해 드리면은 이땡땡과 삼땡땡은 기본적으로 컴퓨터가 어떤 데이터를 송수신하고 주고받을 때 일종의 코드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은 안녕 하고 헤어질 땐 잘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듯이 컴퓨터에서는 기본적으로 이땡땡과 삼땡땡 그리고 사땡땡과 오땡땡이라는 코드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공공이라는 코드는 데이터가 잘 송수신되었다 라는 거고요. 사공사 같은 오류는 클라이언트 측에서 잘못된 에러 코드를 반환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땡땡 같은 경우에는 서버에서 특정한 오류가 발생했을 때 나오는 코드고요. 이렇게 컴퓨터는 데이터를 송수신할 때 이땡땡, 삼땡땡, 사땡땡, 오땡땡 뭐 이런 코드들을 반환을 하는데 이땡땡과 삼땡땡은 긍정이고 사땡땡과 오땡땡은 부정입니다.
그래서 이 땡땡은 데이터가 잘 수신되어 송수, 데이터가 잘 송수신되었을 때 발생하는 코드고요. 삼 땡땡은 어떤 요청에 있어서 어, 추가적인 어, 수정사항이 좀 있을 때, redirection이 발생할 때 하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 땡땡과 삼 땡땡을 제외한 모든 코드는 에러로 간주를 할 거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no로 할게요. 이 에이치티티피로 데이터를 송수신할 때 굉장히 strict하게 이 데이터를 어, 응답하게 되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는 어, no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URL 섹션이 있습니다. 이 URL 섹션을 클릭을 해 주시면은 자, 우리가 설정한 데이터들 여러 개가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서 참고 매거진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럼 유알엘에 우리가 가져온 참고 매거진 유알엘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그냥 여기서 우리가 이 URL 이렇게 설정을 해도 되지 않냐? 됩니다. 네, 됩니다. 그래서 이 변수를 설정하는 이유는 우리가 여기 search items에서 참고 아니면 뭐 매거진 아니면 뭐 URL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이렇게 우리가 지정한 변수의 이름으로 설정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앞으로 이 자동화를 할 때 조금 더 우리가 자동화를 어, 쉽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지금 상황에서는 이 URL 입력해도 되지 않냐? 라고 한다면은 어, 됩니다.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자, 이 다음에 이 method, 이 method에는 크게 get과 post 이 두 가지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get은 우리가 데이터를 가져오겠다 라는 것이고 이 post는 우리가 데이터를 보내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약간 헷갈릴 수도 있는데 뭐 get을 하든 post를 하든 우리는 결국 어떤 응답을 받아오긴 합니다. 하지만 이 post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보낸 뒤에 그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이 get은 단순하게 그냥 데이터를 우리가 가져오는 겁니다. 어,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get은 가져오는 거고 post는 데이터를 보내는 거다. 이렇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하면 되고요. 우리는 매거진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올 것이기 때문에 이 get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get을 설정을 해 주시고요. 밑에 header와 이 query string이 있습니다. 이 get method에서 이 header와 query string은 기본적으로 활용되지 않기 때문에 특정한 상황이지 않는 이상 이 내용은 post를 할 때 알아보도록 하고요.
Body type의 어플리케이션, 여기 뒤에 뭐 여러 가지 적혀 있는데 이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이 field도 기본적으로 get을 할 때는 우리가 마찬가지로 가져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field는 우리가 post를 할 때 어떤 데이터를 입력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post 할 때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parse response라는 섹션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져온 데이터들을 자동으로 특정한 형식에 맞춰서 parsing을 할 거냐에 대한 내용인데, 이 parsing이라는 거는 한국어로 번역을 하자면은 구문 분석입니다. 어, 컴퓨터가 데이터를 이제 주고받을 때 어, 특정한 구문으로 주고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HTML, 뭐 JSON, 뭐 XML 이렇게 데이터를 주고받는 방식이 있는데, 그러니까 인간도 영어, 한국어, 중국어, 일본, 프랑스어 이렇게 여러 가지 언어로 대화를 하듯이 어, 컴퓨터도 이렇게 어, 주고받을 때 특정한 형식에 맞춰서 이 데이터를 주고받는데, 그 데이터를 주고받는 구문을 자동화해서 구문 분석을 할 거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parse response를 조금 보시면은 JSON하고 엑스엠엘로 parsing을 하는 겁니다. parse response를 yes로 해볼게요. 자동으로 구문 분석을 진행하게 하는 겁니다. 가져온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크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들어오게 되거든요. 우리는 에이치티엠엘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 parse response가 필요가 없습니다. 해당이 되지 않고요. 그래서 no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HTTP make request 모듈의 이름을 변경을 해볼게요. 자, rename으로 magazine data get 이라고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설정한 매거진에서 데이터를 쭉 어, 가져왔습니다. 여기까지 고생 많으셨고요. 예, 다음 섹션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